하지만 카빌 장군께서 비상회의를. 전투지휘소 준비 중. 스탠바이. 이지스 순양함은 모든 파일럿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세계 최고의 대공병기입니다. 카카, 우리 항공모함은 연합군 해군의 꽃입니다. 항공모함에 탑재된 항공기들은 먼 거리에서 적의 목표물을 순식간에 강타할 수 있습니다. 원격 지휘장치 접속 완료. 건설합니다.
함정 준비 끝. 항행 전속 가동 이동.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통신이 들어옵니다.
각하, 상황이 심각합니다. 즉시 지원 병력이 도착하지 않으면 우리는 끝장입니다.
유닛 생산 완료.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작전 명령 하달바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출격 대기 중. 라저.
유닛 생산 완료.
바람처럼 라저. 바람처럼 방향
건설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새로운 건설 옵션.
방위 전속 이동. 공격 개시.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승진. 니하우섬이 점령당했습니다.
목표 지정 바람처럼 추진기 가동 가동 바람처럼 라저 방향 전 추진기 가동 방향 전 방향 전환 라저 바람 추진기 가동 방향 전환 라저 추진기 가동.
하와이 전체에 대한 공격이 곧 이루어질 것 같군요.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함정 전속 전진. 공격 개시. 작전 명령 하달바람. 작전 명령 하달바람. 메인 엔진 공격 개시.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방해 시스템 이상 없음. 전투 위치로. 함정 준비 끝. 함정 건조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함정 건조 완료. 적 위치 포착. 함정 건조 완료. 항행 개시. 메인 엔진 가동. 전속 이동 전진. 전속 이동. 전속 이동. 함정 준비 끝. 공격 개시. 작전 명령 항행 개시. 전투 위치로.
항해 시스템 이상 없음.
유닛 손실. 유닛 손실.
항해 시스템 이상 없음. 적 위치 포착. 적 위치 포착.
유닛 손실.
함정 준비 끝. 적 위치 포착.
유닛 손실. 유닛 승진.
작전 명령 하달바람. 항해 시스템 이상 없음. 전속 전진. Yes sir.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항해 시스템 이상 없음. 작전 명령 전속 전진.
전력 부족. 건설합니다. 훈련 중. 유닛 손실.
알겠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발사 구역 확인.
건설 완료. 유닛 손실.
출동 준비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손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적 위치 포착.
건설 완료.
항행 개시. Yes sir.
건설 완료.
전속 항행 개시. 작전 명령 개시.
출격 대기 중.
Lock on.
건설합니다. 배치할 수 없습니다. 유닛 손실. 건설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 완료. 배치할 수 없습니다. 유닛 승진. 건설 완료. 유닛 손실. 건설합니다.
함정 건조 완료. Yes sir.
건설 완료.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함정 건조 완료. 항행 개시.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대기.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자금이 부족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작전 명령 전속 전진. 메인 엔진 가동. 항해 시스템 이상 없음.
건설 완료.
작전 명령 전속 전진. 함정 yes 준비 끝.
유닛 생산 완료.
항해 시스템 이상 없음.
수리 중. 건설합니다. 자금이 부족합니다. 수리 중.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속도 양호. 전진. 좋습니다. 전진.
유닛 생산 완료.
속도 양호.
건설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공격 개시.
유닛 수리.
공격 개시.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손실.
작전 명령 하달 바람.
건설 완료.
Yes, sir. 항행 개시. 적 위치 포착. 항행 개시. 작전 명령 하달. 적 위치 포착. 방해 시스템 이상 없음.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작전 명령 메인 엔진 가동. 방해 시스템 적 위치 포착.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건설합니다.
함정 건조 완료. 적 위치 포착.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수리.
작전 명령 적 위치 포착.
유닛 생산 완료.
방해 시스템 전투 위치로. 작전 명령 전진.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전투 위치로.
유닛 생산 완료.
준비. 한판 붙어볼까? 사조 경계 출동. 출동.
수리 중. 수리 중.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출동 준비 완료.
건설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승진.
방해 시스템 이상 없음. 메인 엔진 가동.
유닛 생산 완료.
전속 전진. 방해 시스템 전속 전진. 함정 준비 끝. 전속 이동.
대기. 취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훈련 중.
함정 건조 완료. 엔진 항행 개시. 메인 엔진 항행 개시. 메인 엔진 가동.
유닛 생산 완료.
항해 시스템 개시. 없음. 전속 이동.
유닛 생산 완료. 새 집합지 지정.
어디로 갈까요? 일병.
유닛 생산 완료.
연료가 가득합니다. 로켓 보병 출동 완료. 이동 개시.
작전 명령 전진. 메인 엔진 전속 전진.
유닛 생산 완료.
전속 전진. 메인 엔진 전속 전진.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작전 명령 이동. 항행 개시. 예, 전속 전진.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함정 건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승진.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함정 건조 완료. 이동. Yes sir. 전투 위치로.
유닛 생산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승진. 유닛 생산 완료.
이상 없음. 공격 개시.
로켓 보병 출동 완료. 천천히 가볼까? 천천히 가볼까?
유닛 생산 완료.
출격 공격 개시. 전원 점화. 숨을 테면 숨어봐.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연료가 가득합니다.
건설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천천히 가볼까?
유닛 생산 완료.
정렬합니다. 머리카락 보인다. 하하.
유닛 생산 완료. 미션 성공.
공중 이동 개시.
유닛 생산 완료.